일단 누구랑 누구랑 같다?
쟤랑 쟤.
AB랑 AC 같다. 여기도 AB, AC 같다. AB, AC 같다. AB, AC 같다.
AC 같다.
먼저 표시해놓고. 자, 이거 서로 평행하다는 표시죠?
네.
그럼 얘랑 동위각은 여긴 거죠? 그럼 여기도 x가 되니까 2x 플러스 64가 몇 도가 돼야 돼?
네.
180. 2x는 그럼 116. x는 뭐가 됩니까? 58도가 되는 거고요. 자, 이거는 AB랑 AC랑 같고요. 근데 안에 또 BD랑 CD도 같지?
네.
그럼 얘가 70이면 여기도 몇 도가 되는 거야?
70.
70. 그리고 AB랑 AC 같은 거 이게 70. 그럼 여기도 몇 도야? 70. 두 개 더하면
140.
140. 나머지는 30,
40 아니에요?
40인데요?
40. 그래서 x는 몇 도? 30도.
아니.
자, 여기가 56도. 그럼 여기도 몇 도?
56도.
56도면 여기는 몇 도? 28도씩이죠?
8도.
삼각형에서 두 내각의 합은 이웃하지 않는 외곽 몇 도?
76도.
네?
어?
몇 도입니까?
84도, 84도, 84도.
84도.
뭐, 왜 84?
자, 역시 ABAC 같다. 정의되고 있는 거야? 자, 근데 또 보세요.
네.
이거랑 이것도 같으니까 80, 180 빼면 100.
50, 50이요.
50, 50.
여기도 몇 도? 50도. 그럼 여기도 몇 도? 50도.
50도요.
여기가 얼마지? 50 플러스 x지?
네.
그럼 여기도 뭐가 돼야 돼? 50 플러스 x가 되죠?
네.
따라온 거야?
네.
그 다음 삼각형에서 누구?
180에서 50 빼요.
얘와 얘 합은 몇 도가 되겠어? 80도지? 두 내각의 합은 이웃하지 않는 외곽이라고 했으니까 50 플러스 x에다 x를 더한 게 몇 도야?
아, 외곽이네.
80. 2x는 30이니까 x는 몇 도가 됩니까?
이거
15도가 답인 거죠.
또 2지.